그리고 선생님 건강에 투자하셔야 돼요. 제가 제일 강조해드리고 싶은 건 선생님 오전 시간 있잖아요. 오전 시간에 드라마 보지 마세요. 오전 시간에 드라마 보면 하루가 다 가. 저도 요번에 무인도의 디바에 빠져 계속 드라마 봤는데요. 안 돼, 안 돼. 오전에 선생님을 위해서 운동하셔야 돼요. 우리는 2시부터 일에 묶이잖아요. 근데 선생님 생각해보세요. 내가 아침에 7시, 8시에 눈 떴어? 그럼 굉장히 많은 시간이에요. 2시 전까지. 선생님 운동하시고, 선생님 혹시 센터 나오시 식사 시간 뭐 확보되시겠지만 식사 혹시 못하신다? 준비하세요, 식사를. 그때 아, 우리는 바빠갖고 지금 성수기에는 눈코 뜰 수 없어 바빠갖고 아무거나 먹어요. 아무거나 먹지 마세요. 도시락 챙겨가서 센터 자리에서 드셔도 되거나 휴게실에 있으면 거기서 드세요. 대신에 고기 같은 거 먹지 말고 샐러드 같은 거 이런 거 먹어. 왜냐하면 너무 배부르게 먹잖아요. 선생님 상담이 안 돼요. 배부르게 먹고 돌아오잖아요. 에너지가 채워진 게 아니라 졸음이 채워지기 시작을 해요. 왜냐하면 선생님의 모든 에너지가 선생님의 소화에 집중이 되기 시작을 해요. 그래서 겁나 졸려. 그래서 선생님 그 낮 시간 언제 그럼 밥 먹냐? 아침에 많이 드세요. 선생님들은 구조에 제가 보니까 아침에 많이 드셔야 돼. 아침 식사를 든든하게 드시고 선생님 9시에 끝나고 나면 야 죽을 것 같다. 야 치맥 먹자 하시잖아요. 저녁을 끊으셔야 돼요. 밤 9시에 퇴근하시고 10시에 밥 먹고 집에 들어가서 12시에 주무시잖아요. 선생님 그 다음날 일어나면 겁나 피곤해요. 왜요? 밤새 세포가 선생님 먹은 거 치맥 소화시키느라고 세포가 휴식을 못 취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세포가 해롱해롱거린대요. 그래서 선생님 힘드시겠지만 저녁은 반드시 안 드시는 걸로 하셔야 돼요. 선생님의 만성피로의 원인은 저녁 식사 아니었어.
회사가.
스터디가 아니었어. 선생님의 저녁 식사였어. 대신에 배고픈 건 뭐냐? 세포가 배고픈 거예요. 세포가 힘이 딸리는 거거든요. 그러면 양질의 비타민을 섭취해 주셔야 돼요. 미네랄 비타민 이런 것들. 선생님 잊지 마세요. 교육이랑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가 스터디 돈 벌어주고 있는 시간이 아니에요. 이 시간은 당연히 우리가 열심히 하면 스터디가 돈을 벌죠. 근데 선생님 때문에 스터디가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죠? 네. 선생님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시간이에요. 내 시간. 내 커리어를 쌓아가는 시간이라고요. 그러니까 선생님을 위해서 선생님의 시간을 투자하는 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아팠지만 새로운 기회로 열심히 새 삶을 살아가고 있는 박연정이었습니다. 만나뵈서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